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시편 칠 편 구 절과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악한 자의 악행을 뿌리 뽑아주시고 의인은 굳게 세워주십시오. 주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사람의 마음속 생각을 낱낱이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방패시요 마음이 올바른 사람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시다. 압살롬의 반역과 아히도벨의 배반으로 상심한 다윗에게 베냐민 사람들의 중상모략은 괴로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 편은 억울함 가운데 놓이게 되었을 때 드린 기도입니다. 고난 중에 다윗에게 억울함이 더해진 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자기의 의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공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의로우심을 찬송하고 가장 높으신 주님을 찬양하리로다. 오늘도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성도의 삶에 능력과 질서가 있게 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낙심에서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에게 허락된 고난은 자기의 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의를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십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님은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의로우심을 찬송하며 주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피난처 되시는 예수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